꼬마거북이입니다. 제가 되게 오랜만에 올리는데 오늘은 제가 어, 교환 물품을 소, 이렇게 교환 후기를 찍어볼 건데, 이름 예인이의 거 이렇게 있고, 그리고 얘 이름이 하, 화정인데 화정이가 예인이에게 이렇게 있고요. I love miniature 라고 돼 있어요. 이게 마감이 됐는데 이게 테이프로 됐는데 찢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음, 소개를 해볼게요. 속샷, 우르르샷, 속샷, 에이포지로 했는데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좀 구겨지긴 했지만, 근데 먼저 제가 제일 띄는 거부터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하리보 큰 거였는데 이게 먹은 게 아니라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서 왔거든요. 이게 종이에 안 들어가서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될 거거든요. 된 거거든요. 이렇게 하리보 세 개 왔고요. 새 거가 왔고요. 그 다음은 멘토스가 왔는데, 어, 이거는 뉴 레인보우, 레인보우 되게 맛있는 맛이, 제가 알기로는 이게 한 맛에 두 개씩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 그 다음은 이거는 이게 몰드인데 안에 보시면 뭐가 있냐면 몰드 안에 이거는 야광 액체 괴물이 들어있어요. 야광 액체 괴물이 들어있고, 다음은 천점이 들어있고, 그리고 이거는 목공풀, 목공풀이고요. 이거는 액괴 이렇게 있고, 근데 이거는 뭔지 한번 볼까요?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게 뭐냐면 이거 몰드 만드는 법하고 준비물을 넣어준 것 같은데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이렇게 나와 있고 제가 한번 이거 올리도록 할게요. 원래 사실은 제가 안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알려드리게 됐어. 오. 아무튼 이렇게 됐고, 이상한데? 아무튼 이렇게 됐고요. 이거를 다시 놔두도록 할게요.
이게 만드는 그거 같은데? 만드는 법하고 만드는 준비물이 여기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귀여운 오피피 봉투에다가 P인가? 오피피 봉투에다가 넣어주셨고, 다음은 초밥 디아이와이인데 이것도 한번 올리도록 할게요. 이게 신기하다. 초밥은 제가 한 번도 만들어 보진 않았거든요. 네, 그 다음은 이거는 생모래인데 제가 생모래 필요했는데 감사해요. 고마워, 잘 쓸게. 네, 이상으로 이게 전체 샷이고요. 제가 이거 왜 이렇게 소소하다고 생각을 하지 마세요. 왜냐면 그 친구가 완전, 완전 초보거든요. 막 단면도도 없을 정도로 완전 소소하게 준 거 아니니까, 다, 그러니까 단면도도 없을 정도로 되게 초보거든요. 그래서 소소한 게 준 게 아니니까 네, 그래도 소소해도 잘 봐주길 바라고요. 전체 샷인데 그래도 초보인 애들 치고는 되게 많죠. 네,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빠이. 꼬마 거북이였습니다.